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11장 2절에서 16절입니다. 너희가 모든 일에 나를 기억하고 또 내가 너희에게 전하여 준 대로 그 전통을 너희가 지킴으로 너희를 칭찬하노라. 그러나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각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라. 무릇 남자로서 머리에 무엇을 쓰고 기도나 예언을 하는 자는 그 머리를 욕되게 하는 것이요 무릇 여자로서 머리에 쓴 것을 벗고 기도나 예언을 하는 자는 그 머리를 욕되게 하는 것이니 이는 머리를 민 것과 다름이 없음이라. 만일 여자가 머리를 가리지 않거든 깎을 것이요 만일 깎거나 미는 것이 여자에게 부끄러움이 되거든 가릴지니라. 남자는 하나님의 형상과 영광이니 그 머리를 마땅히 가리지 않거니와 여자는 남자의 영광이니라. 남자가 여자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여자가 남자에게서 났으며 또 남자가 여자를 위하여 지음을 받지 아니하고 여자가 남자를 위하여 지음을 받은 것이니 그러므로 여자는 천사들로 말미암아 권세 아래에 있는 표를 그 머리 위에 둘지니라. 그러나 주 안에는 남자 없이 여자만 있지 않고 여자 없이 남자만 있지 아니하니라. 이는 여자가 남자에게서 난 것 같이 남자도 여자로 말미암아 났음이라. 그리고 모든 것은 하나님에게서 났느니라. 너희는 스스로 판단하라. 여자가 머리를 가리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마땅하냐? 만일 남자에게 긴 머리가 있으면 자기에게 부끄러움이 되는 것을 본성이 너희에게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만일 여자가 긴 머리가 있으면 자기에게 영광이 되나니 긴 머리는 가리는 것을 대신하여 주셨기 때문이니라. 논쟁하려는 생각을 가진 자가 있을지라도 우리에게나 하나님의 모든 교회에는 이러한 관례가 없느니라. 아멘.
8장부터 시작된 우상의 제물에 사용된 고기에 관한, 그리고 거기서 파생된 그리스도인의 자유와 책임에 관한 주제가 11장 1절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이제 새로운 주제로 편지를 이어갑니다. 바울이 새롭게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은 공예배를 섬기는 원칙과 그 원칙에 대한 적용입니다. 오늘 본문의 주제가 남성이 여성보다 우월함을 나타낸다고 보는 이들이 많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은 본문의 핵심이 아닙니다. 이 당시 상황을 먼저 이해해야 하는데요. 본문을 보니 당시 고린도 교회에는 머리와 관련된 두 가지 이슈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예배 시간에 머리에 무엇을 쓰느냐 마느냐 하는 문제였고, 또 다른 하나는 머리카락 길이의 문제였습니다. 두 가지 다 당시의 시대 문화를 보아야 합니다. 유대교 전통에 서 있었던 유대 그리스도인 여성들은 예배 시간에 반드시 머리에 무언가를 썼습니다.
그리고 당시에 보편적인 문화도 공적인 자리에 가면 여성들이 머리에 무언가를 쓰는 것이 보다 보편적인 문화였습니다. 하지만 이방 그리스도인 여성들은 쓰지 않았죠. 진리에 속한 문제가 아니라 이 배려에 대한 문제입니다. 여기서 바울은 당시 더 보편적 문화였던 여성이 머리에 무언가를 쓰고 공중 집회에 참석하는 것을 강조하며 말할 뿐입니다. 진리여서가 아니라 배려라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도 익숙하니까 그렇게 하는 것이 옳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머리카락 길이에 대해서 생각해 보자면 당시 고린도 지역에서 긴 머리 남성과 짧은 머리 여성은 남창과 창녀의 표식으로 보였다 합니다. 머리카락 길이가 구원과 관련된 진리여서라기보다는 그렇게 할 경우, 즉 남자가 머리가 길거나 여자가 머리가 짧을 경우 교회에 덕이 되지 못하고 서로에 대한 오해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머리카락 길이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배려에 대한 문제입니다. 이 말씀을 문화적 배경 이해 없이 만고불변의 진리로 여겨서 오늘날도 여성들은 교회에서 머리에 무언가를 써야 한다거나 남자가 머리를 기르면 안 되고 여자는 머리가 짧으면 안 된다는 이런 원칙을 세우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자칫 머리카락 문제, 모자 문제로 비춰지는 오늘 본문의 주제를 이제 바울은 머리됨의 문제로 가져옵니다. 이 머리됨의 문제에 있어서도 우리는 본문을 오해합니다. 마치 남성이 여성보다 우월함을 강조하는 것이 본문의 뜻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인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머리됨에 대해 말하기 위해 바울은 남성과 여성 모두를 하나님 아래로 가져옵니다. 먼저 창조의 순서에 따라 여성은 남성으로부터 나왔음을 말합니다. 8절에 남자가 여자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여자가 남자에게서 났으며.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이 질서에 따라 여성이 남성을 출산하는 것도 말합니다. 12절 이는 여자가 남자에게서 난 것 같이 남자도 여자로 말미암아 났음이라. 누가 먼저냐 누가 우월하냐 하는 논쟁은 의미 없습니다. 11절 말씀처럼 주 안에는 남자 없이 여자만 있지 않고 여자 없이 남자만 있지 아니하기 때문입니다. 결론적으로 바울은 12절 하반절에 모든 것은 하나님에게서 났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이로써 하나님만 높으시고 그분만이 창조주이시며 그분만이 우리의 머리가 되신다는 진리를 선포합니다. 그러니까 본문을 통해서 여성에 대한 남성의 우월성을 강조하는 것은 본문의 의미를 호도하는 것입니다. 남자나 여자나 모두 하나님께서 지으신 존재임을 말합니다.
이런 본문을 접할 때마다 우리는 무엇이 상대적인 문화적 배경이고 무엇이 절대적인 성경적 원칙인가를 잘 구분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놓치지 말아야 할 진리의 원칙은 예배의 가장 높은 곳에는 하나님께서 계신다는 한 가지 사실, 그리고 공예배에 참석할 때는 서로에 대한 배려와 예의를 갖추는 것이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남녀 간의 우선성이나 여자가 머리에 무엇을 써야 되느냐 아니냐의 문제는 핵심이 아닙니다. 그것은 상대적인 문화 배경입니다. 우리는 핵심을 보아야 합니다. 공예배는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질서대로 그분만을 높이며 진행되어야 하고 우리에게 주어진 자유는 하나님이 주신 질서 안에서만 누릴 수 있다는 사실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서로를 배려하라는 분명한 명령 또한 본문을 통해 주셨다는 사실도 기억하며 그것을 실천해 나가야 하겠습니다. 말씀 생각하며 함께 기도합시다. 우리 모두의 머리 되신 분은 한 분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며 교회에서 하나님만을 높이게 하옵소서. 또한 서로에 대한 배려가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오늘 하루도 머리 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복된 날 보내시기를 바랍니다.